네, 안녕하세요. 웰스입니다. 예, 제가 이 주간에 설탕 밀가루 끊기에 도전을 합니다. 오늘이 삼 일차고요. 어, 엊그제 제가 헬스장 가가지고, 어, 몸무게 인바디 체크를 했는데 기가 막힌 결과가 나왔습니다. 예, 체지방량이 구 점 일 킬로그램. 어, 내장 지방도 예전에 이제 레벨 이까지 갔었는데 레벨 삼가 나왔어요. 예, 뭔가 조금 이제 안 좋아졌다는 얘기죠. 제가 이제 삼 개월 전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체지방량이 딱 일 킬로그램이 늘었습니다. 예, 몸무게는, 어, 한 이 킬로그램 이상 늘었고요. 음, 이 킬로그램 늘으면서 근육이 늘어나면 저도 괜찮은데 해피한데 체지방도 일 킬로그램 정도가 늘었다라는 거예요. 보니까 어, 자기 관리가 잘 안 됐다라는 소리와도 같습니다. 아, 저 스스로 제가 건강 전도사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고 좋은 거 드시오라고 블로그에 일 년 넘게, 아니 이 년 넘게 수시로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저도 체지방이 늘어났다는 거죠. 어떤 고객이, 어, 저한테 아, 호날두는 설탕을 먹지 않습니다, 이런 댓글을 이제 올렸어요. 딱 그걸 보고 나니까 아, 나 지금 뭐 하는 거지? 어, 저도 알고 있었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뭐 조코비치 세계 테니스 랭킹 일 위인데 이 사람 밀가루 안 먹습니다. 자기 관리하기 위해서고요. 저 이런 책도 여러 번 읽고 제가 리뷰를 올린 적도 있어요. 그렇게 말은 해놓고 스스로도 거의 쩌들진 않았지만은 지배돼서 살고 있구나. 설탕 밀가루 없이 살면은 훨씬 더 건강하고 피부도 더 좋아지는 걸 뻔히 알면서도 아, 그냥 저도 무의식 중에 이렇게 방치돼서 살았구나라고 하는 걸 생각을 하게 되니까는 스스로가 되게 부끄러워졌습니다. 그래서 그 고객님의 어, 댓글을 제가 딱 보고 나서 답변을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다시 도전해 보겠습니다. 그랬습니다. 예, 호밀빵 먹어도 예, 괜찮습니다. 하지만은 밀가루 안 먹는다고 했기 때문에 이 주 동안 이거 끊을 거고요. 어, 배고프다. 설탕, 아, 뭐 탄산음료, 예, 피자, 뭐 치킨, 아, 치킨은 되지 않나? 아, 안 됩니다. 튀김옷이 있어가지고 다 빼고 먹어야 됩니다. 예. 뭐 그런 거 대신에 이런 견과류, 예, 식이섬유 많아서 되게 좋고요. 그리고 이제 뭐 빵이나 과자, 초콜릿이 생각나면은 예, 뭐 이거 먹으면 되죠. 예. 천연 과일에 있는 식이섬유와 단백질, 뭐 비타민, 무기분 엄청 많이 있습니다. 이런 것들 먹으면서 자연 음식을 먹으면서 제가, 어, 살을 조금 더 이제 근육을 늘리고 체지방을 빼고 디톡스를 하고 조금 더 평화롭고 건강하고 나아진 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단순히 제가 뭐 밀가루 설탕만 안 먹는 게 핵심이 아니라 음식 자체를 단짠 음식에서 자연스럽고 좋은 음식으로 바꾼다라는 어, 그런 이제 뜻이 좀 담겨 있어요. 참고로 저는 뭐 이런 이엠을 판매를 하고 있는데, 예, 유익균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있죠. 몸속에 효소와 유산균 유익균을 공급해주면서 자기 관리를 하도록 하겠고요. 이 주 후에 정말 건강한 모습이 되어서 하고 나니까 되더라. 어, 사실 그 자신의 결심보다도 더 어려운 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. 각종 유혹이 되게 많아요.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이겨낼 수 있을까? 예, 하루 이틀 하다 보면 이겨내집니다. 예, 그런 것들에 대한 노하우나 예, 제 스스로의 어떤 유혹을 이겨내는 방법도 동시에 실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 주 후가 되면은 아마 삼월 초가 될 것 같은데, 음, 그때 되면은 체지방량이 구 점 일에서 한 칠, 그리고 어, 골격근량은 삼십사 점 이에서 한 삼십육, 예, 뭐 이런 식으로 몸무게는 똑같이 하되 근육을 <laughs> 늘리고, 근육은 사실 그렇게 잘 안 늘어납니다. 아마 일 킬로그램 정도 늘어나면 성공이 될 것 같긴 한데, 어, 체중은 조금 빠지더라도 예, 체지방량을 줄이고 골격근량을 늘리도록 하겠고요. 참고로 예, 저는 먹을 거 다 먹습니다. 예. 어, 제가 몸에 근육량이 그렇게 적은 건 아니에요. 먹을 건 제가 다 먹으면서 밀가루랑 설탕만 제한을 하는 겁니다. 그러면서도 건강해지고 탄탄해지고, 절대적인 몸무게는 혹시라도 그대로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그러나 정말 빼야 될 것을 빼서 더욱더 건강해진 몸을 보여드리고 자신감 있는 삶으로 다시 한번 태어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주간의 설탕 밀가루 끊기 프로젝트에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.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